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관리 요령입니다. 여름철 비가 오는 기간이 많을 경우 일조시간 부족으로 벼가 웃자라 연약해질 우려가 있으므로 병해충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고, 일찍 심은 조생종 벼 이삭거름은 이삭 배기 15일 전에 시바르당 질소 1.8kg을 주거나 복합비료 시바르당 10에서 11kg을 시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중호우 대비 논, 밭두렁, 제방 등이 붕괴되지 않도록 사전점검하고 배수로 잡초 제거 등 배수로를 미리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채소관리 요령입니다. 고추 포장 2차 웃거름은 1차 웃거름을 시용 후 한 달이 지난 후 생육 상태에 따라 적정량을 주도록 하고, 역병은 장마 기간 중 배수가 잘 되지 않는 지역이나 두둑이 낮은 포장에서 급격히 번질 우려가 있고, 특히 상습지에서 발생이 심하므로 배수로 정비와 초기 방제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과수관리 요령입니다. 나무 내부에 햇빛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웃자란 신초는 정리해 주시고, 장마에 대비하여 침관수 피해를 받지 않도록 과수원 주변 후 배수로에 풀이나 흙을 제거하고 토양 유실의 우려가 있는 곳은 집이나 산야초, 비닐 등을 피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가축 사양 관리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방을 위하여 축사 내외부를 주기적으로 소독해 주시고, 농장 출입 차량과 출입자에 대한 통제와 야생 멧돼지가 농가에 출입하지 못하도록 차단 방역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농장 내 송풍기, 열마기 시설, 그늘막 설치, 환기, 물뿌리기 등을 미리 점검하여 가축들이 하절기 고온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 농사정보였습니다.